전도서 칠 장입니다. 십이월 구일 전도서 칠 장 일 절 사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전도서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같이 합독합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솔로몬을 통해 주신 전도서 말씀인데요. 본 말씀 보면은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그랬어요. 이게 실감이 안 가죠. 우리가 어떻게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더, 더 좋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그랬어요. 우리가 장례식, 장례식 많이 있지요. 장례식 많이 있습니다. 장례식 분위기는 아무리 호상이 없습니다. 연세가 아무리 백수를 하시고 천국 가셔도 가족들은 슬퍼하시더라고요. 호상이 없어요. 아무리 나이가 장수하고 천국 가셔도 슬픕니다. 장례식장 분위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슬픔이 있는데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겠어요. 잔치, 결혼식이죠. 결혼식은 잔치죠. 결혼식 잔치. 결혼식 날은 아주 화려하죠. 요즘보다. 장식, 뭐 인테리어 다 대단하더라고요. 가면은 아주 음식도 그렇고 아주 뭐 바글바글하고 아주 뭐 난리가 아니죠. 분위기는 완전 다르죠. 그런데 장례식장이 더 낫다, 이렇게 솔로몬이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되거라. 모든 사람은 다 장례식장 다 가죠. 다 죽습니다. 이건 절대 진리입니다. 이건 절대 진리죠. 다 적용되는. 산자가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우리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의 죽음을 생각하는 얘기죠. 자기 죽음을 생각하는 사람은 복되다고 말합니다. 사 절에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다시 그 얘기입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장례식장에 있고 우매한 자의 마음은 이 결혼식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결혼식이 훨씬 낫지요. 결혼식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은, 초상집은 참으로 힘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솔로몬은 자꾸 예, 장례식, 조상집, 죽는 날, 이게 훨씬 낫다고 자꾸 얘기하고 있어요. 예, 이분 솔로몬의 얘기가 공감이 되십니까? 공감이 안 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요. 이것에 대해서 신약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신약성경은 고린도후서 오 장에 보면은 이 죽음 속에 일어난 부활을 얘기하고 있어요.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죽음을 생각할 때 뭘 생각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장례식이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다 끝나는 거죠. 다 흙으로 가는 거예요. 공허합니다. 허무합니다. 아무 희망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기독교 신앙은 무엇입니까? 기독교 신앙의 소망은 부활의 소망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셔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가 세우신 그 토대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으면은 교회는 탄생이 불가능합니다. 교회 자체가 시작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는 것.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고요. 우리 한국 땅에도 무수히 많은 교회가 존재합니다. 근데 이런 많은 교회사가 이천 년 동안 걸어왔는데요. 그런 엄청난 박해 속에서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박해가 있고 지금도 기독교가 굉장히 많은 박해를 받습니다. 유일하게 세계에서 많은 종교가 있는데 기독교가 가장 많은 박해를 받아요. 다른 종교 이렇게 박해 안 받아요. 다른 종교는 유난히 기독교가 많이 박해를 받는데 그 엄청난 박해 속에도 교회는 살아있고 지금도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 죽음, 우리가 다 죽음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야 받아야 됩니다. 나의 죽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해결 받아야겠죠. 우리가 부활의 소망, 영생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이 부활의 믿음이 없으면은 이 죽음의 문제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죽음을 생각하면 이 굉장한 불안해지고 두려워지고 공허해질 수밖에 없어요. 죽음을 생각하면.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은. 근데 우리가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을 견뎌내는 것이죠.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주위에 어르신들, 부모님들 나이가 다 연로, 연로하셔서 예, 보면은 다 언제 천국 갈지 모르잖아요. 예, 저희, 저희 어머님도 연세가 굉장히 많으시죠. 또 주위에 가까운 분들 심방 가면은 요양원에 계시고 병원에 계시고 예, 누워 계신 분 이렇게 기도하면은 그 자녀들이 굉장히 슬퍼하죠. 슬퍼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보더라도 이 병원에 누워 계시고 이 계신 분들 뭐 꼼짝할 수 없고 언제 장래가 날지 알 수 없는 그런 사태죠. 그 자녀들의 마음이 얼마나 궁금해지겠어요.
자녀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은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병원에 입원해 계시고 언제 떠날지 모르는 부모님을 뵙고 또 이미 천국 가신 부모님도 계시죠. 그, 그런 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부활의 신앙이기 때문에 다시 만난다, 다시 만난다, 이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죽음의 문제를 소망 가운데 바라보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은 죽음이 무엇이냐? 죽음 속에서 부활의 집, 영생의 집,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 이 생명에 삼킨다. 자꾸 이런 얘기 하시죠. 영원한 집, 하늘에 있는 집, 영원한 집, 흙집이 아니고 영원한 처소. 계속 이렇게 소망을 줍니다. 우리가 이제 흙집은 육체를 말하죠. 이 흙으로 만들었지. 우리 육체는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흙집, 장막집, 텐트라 그럽니다. 우리 몸이 진짜 언제 무너질지 모르죠. 실감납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흙집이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 근데 이게 무너지면은 거기서 하나님께서 영원한 집, 영원한 처소, 영생의 집, 부활의 집을 주신다. 그래서 이 죽음 속에 이루어지는 부활의 집, 죽음 속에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몸, 영적인 몸, 이 부활의 육체를 말합니다. 새로운 영적인 몸. 고린도전서 십오 장도 말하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집, 영생의 집이 건축된다. 아, 새롭게 하나님이 불멸의 집을 준다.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집을 준다. 이 고린도후서 오 장은 이 말씀입니다. 죽음 속에 이루어지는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후서 사도 바울은 무엇을 말합니까? 육 절에 보더라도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몸으로 있을 때에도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있는 사람이고, 팔 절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차라리 사도 바울은 이 몸을 떠나서 주님과 항상 함께 있는 그것을 더 소망하겠다, 이렇게 증언합니다. 구 절에 우리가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그러므로 우리 삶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흙집에서 살아가는 시간이 언제가 끝나시겠지만은 그 시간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이렇게 우리가 흙집에 사는 기간에도 또는 흙집을 떠나서 영원한 집을 주더라도 이 속에 이 두 가지 변화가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성도가 되자. 이게 중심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 죽음을 생각하고, 죽음을 생각하라고 솔로몬이 자꾸 얘기하는데, 음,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죽음을 생각하라는 얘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우리가 죽음 속에서 솔로몬은 허망하지 아니하고 공허하지 아니하고 지옥 가지 아니하고, 그렇죠. 신약성경에 말한 것처럼 천국의 상급, 천국의 영원한 상을 우리가 쌓을 수 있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죠. 우리가 천국에서도 이 땅에서도 우리가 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주님을 정말 기쁘게 하는 그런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간다면은 우리가 삶을 살아간 기록들이 이 죽음 앞에서 초상집, 장례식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집을 우리는 이 땅에서 건축하고 있는 복된 사람들이란 얘기죠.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떠나든지 죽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면은 우리 삶의 시간 속에 우리가 믿음과 사랑으로 순종하고 우리가 세운 집들, 건축한 집들은 무너지지 않는 집, 이것은 영원한 상, 하나님이 상을 주는 정말 칭찬하는 복된 집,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집. 그래서 우리 인생이 이 초상집, 장례식에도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집을 건축하는 복된 사람이 됩니다. 아, 솔로몬은 결론입니다. 솔로몬은 자꾸 우리에게 죽음을 생각하라는 얘기죠. 아, 죽음을 생각하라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너희가 죽음 앞에서 지옥 가지 아니하고 무너지지 아니하고 공허하지 아니하고 그런 삶을 살지 말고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집, 영원한 집, 우리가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신 신약성경의 말씀처럼 영원한 집이 건축될 텐데 이 영원한 상급 속에 천국의 집이죠. 영원한 집, 믿음과 순종과 성교의 삶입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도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헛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공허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반드시 영원한 소망, 영원한 생명의 집을 건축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 앞에서도 정말 기쁨으로 천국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